보셨죠?
쏴야 되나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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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안 쏴도 될 것 같은데요? 쟤네 저 앞, 저쪽 보고 대치 중인데.
우리가 저쪽으로 가, 가긴 가야 되잖아. 가자. 갈 거야? 어떡할 거야?
기어서 가면 되지 않아요?
나무 사이로, 나무 사이로 슬금슬금.
난
쟤네 우리
멈춰봐 멈춰봐.
돌아가겠어.
우리 아직 못 봤어. 저 반대편에도 있네.
아, 씨발, 존나 많아.
아이고.
이쪽, 이쪽. 십오 방향 쪽.
아, 쟤네 쟤네 싸운다. 쟤네 싸운다.
아, 씨발, 저기 뭐야. 십오 방향 쪽에 있네, 두 명. 아, 씨, 돌아갈라 그랬는데. 아, 저 개새끼들. 아, 돌아갈라 그랬는데 실패했다. 돌아가면 딱인데, 저 돌 밑이라서.
아이씨, 죽던 말던. <laughs> 기어갈래? <laughs> 모르겠다. 이번 판 파면 아씨 아파.
어, 저 가요, 저 가요, 저 가요.
이 새끼.
아!
연막 던지지, 연막.
연막이 없어.
제가 던질게요.
두 명 있다. 쟤네. 우. 나는 안전구역. 두 명 있어. 내가 두 명.
저 앞에 있다, 앞에.
아씨, 양각인갑다.
아, 이거
상관 어.
양각이니? 너 기절했니?
저 컨테이너 앞에 있어요. 근데 던져야 되는데, 이거.
야, 나 엎드릴 수가 없잖아. 너 때문에.
잠깐만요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
오른쪽에 엎드려요, 예.
너무한 거 아니야?
죄송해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엎드릴라 했는데 잠깐 안 엎드려져. <laughs> 괜찮아, 느낌 괜찮아. 얘들 위치를 모르겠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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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컨테이너 앞에 한 명 있어요.
컨테이너 뒤쪽 바위에 하나 또 있어요.
쟤네 아직 안 죽었다. 안 죽었나 보다. <clears throat>
아, 컨테이너 왼쪽. 지금 기고 있어요.
응, 확인. 우리 쏘는겨?
두 명이, 두 명.
십오 초.
이 방향. 삼뚝이다.
이동해야 돼요, 우리. 오 초.
응. 한 명 기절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
아, 두 명, 세 명, 두 명, 두 명.
하나 더 있어, 하나, 하나.
어디니? 어, 엎드려 있다. 바로 앞에 엎드려 있다.
아, 저기 있다.
존나 많다, 존나 많다.
아, 나 음프라서 뭘 하지 못해.
아, 씨.
와우, 후라이팬.
뭐야, 어. 아, 프라이팬.
독방, 독방 나 후라이팬.
아, 후라이팬.
아, 컨테이너, 컨테이너, 컨테이너.
오른쪽에 있어요. 안 살리는 게 나아요, 안 살리는 게. <laughs> 상해 춤추는 거 봐. <laughs> 결국 후라이팬 한 몇 번 막아줬다.
아, 갓 후라이팬. 난 그래도 내 소임을 다했다.
야, 우리, 우리 자리로 와야 돼. 싸우지 마. 어차피 와야 돼. 삼 대 삼인가?
지들끼리 싸우네.
어? 아닌데 지들끼리 싸우는데?
응, 응. 삼 대 이인가, 이제?
가만있어, 가만있어.
네.
두현, 가방 버릴 수 있으면 버려.
저 오른쪽에.
어. 가방 안 버려져 지금. 기다려봐. 되나? 아, 안 돼.
한 명은 위치 파악이 됐는데 한 명을 모르겠다.
오케이.
아, 됐다 됐다.
내가
컨테이너 양쪽 다 있어요.
아, 왜 뛴다.
오른쪽.
한 놈 어디지 그러면?
오른쪽. 한 명 오른쪽.
오른, 둘 다, 둘 다 있어. 한 명 컨테이너, 한 명 오른쪽 나무.
어그로 끌 때 컨테이너 뒤쪽.
올 거야. 오,
한 명 오른쪽 나무.
에,
덩어리 네 위치 안 들켜서 지금 네가 구해야 돼.
어.
나!
아, 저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.
어, 씨발.
나이스.
오른쪽 나무.
아, 아, 아 지들끼리구나.
나이스. 잘한다, 잘한다.
한 명.
그러면 나무의 끝이에요. 나무 끝이에요.
나이스!
오케이.
예.
샷.
<laughs> 나이스.
야!
네.
<laughs>
야, 어떻게, 야, 이 그지 파밍으로 이기냐? <laughs>
이게 전 어부질이다, 어부질.
아.